견디고 보다 보면 늘어나는 레이드 지식. 안녕하세요, 꾸선생입니다. 카멘 4-2 관문 공략 시작합니다. 먼저 배틀 아이템입니다. 최근에는 특정 직업은 시정을 들지 않고 영역전개 패턴이 파괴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4-2 관문은 4-1 관문과 다르게 짤 패턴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마다 특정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포지션을 신경 쓰며 보스 어그로를 중앙에 가깝게 맞춰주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는 에스더 게이지와 시간 그리고 어둠 게이지 관리입니다. 그럼 두 번째 포인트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4-2 관문은 4-1 관문과 다르게 지속적으로 게이지가 차고 패턴에 맞을 시 추가적으로 찹니다. 게이지가 모두 찼을 때 정산 기믹이 하나만 존재하며 정산 기믹이 시작될 때 카멘이 한시 쪽으로 순간 이동하며 중앙에 블랙홀이 생깁니다. 이때 1파티는 왼쪽, 2파티는 오른쪽으로 움직이며 시계 방향으로 위아래 번갈아 움직입니다. 빨간 구슬은 약간의 데미지와 치유 감소 디버프가 쌓입니다. 맞아도 크게 문제될 건 없고 여기서 중요한 건 카멘 게이지 쪽의 시간을 보며 20초에서 21초가 되었을 때 바깥쪽으로 스페이스바로 한번 빠져주는 게 핵심입니다. 이유는 20초가 지나면 중앙 블랙홀로 끌어당기며 가까이에 닿을 시 죽을 수 있습니다. 그 후에 모든 인원이 피가 1이 되며 배틀 아이템 사용 금지 디버프가 생깁니다. 물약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서포터는 각성기 또는 쉴드를 바로 감아주며 이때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고 에스더 카단을 사용할 타이밍입니다. 에스더 카단을 사용하면 카멘이 잠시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이때 딜을 넣으시면 되고 넣은 만큼 일정 피가 차게 됩니다. 보통 정산을 두 번 보면 6관문으로 넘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은 보스가 그로기 상태가 되기 전에는 최대한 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짤 패턴 설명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짤 패턴 돌진 배기 후 후속 타격입니다. 카멘이 공중으로 올라가 빨간 파랑 장판을 두 번 번갈아 생성합니다. 어둠 게이지를 관리할 때 주로 일부러 맞는 패턴입니다. 부채꼴 모양으로 두 번 검을 크게 휘두르며 휘두르고 난 후 바닥 후속타를 맞으면 감금에 걸리게 됩니다. 어둠 게이지를 관리할 때 주로 일부러 맞는 패턴입니다. 카멘이 빨간 구슬을 생성하며 총 랜덤으로 두 가지가 나옵니다. 구슬 개수에 따라 안전지대가 달라집니다. 4개는 헤드와 백 어택 자리, 5개면 헤드가 안전자리입니다. 지형 파괴 후에 구슬에 밀려 낙사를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무력 패턴입니다. 카멘 주위 반으로 갈라진 검은 구슬이 생기면 선 쪽이 아닌 구 쪽에서 무력을 해주어야 합니다. 선 쪽에서 무력을 하면 반사 데미지를 받아 죽을 수 있습니다. 무력 후 딜타임이 약간 있습니다. 다음은 반격 패턴입니다. 잠시 딜을 중지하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은 패턴입니다. 돌진 배기 패턴입니다. 마지막 배기를 맞으면 공중에 뜨며 후속타도 맞게 됩니다. 디버프가 없다면 맞아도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카멘이 검을 높이 들며 기를 모아 내려 찍습니다. 바닥 장판을 먼저 피해준 뒤 카멘 뒤쪽으로 피해주면 됩니다. 내려 찍은 후에는 카멘 앞 양쪽으로 파동이 생깁니다. 백점프 후 2단 배기를 합니다. 마지막 배기는 멀리 넉백시키기 때문에 지파 이후에 위험한 패턴입니다.
카멘이 갑자기 사라진 후 한 명을 석화시키고 분신이 나옵니다. 이때 찌르기 모션을 하고 있는 카멘 쪽으로 이동해야 하며 총 2번에 걸쳐 나옵니다. 그 후에 카멘이 나오면 백 어택 위치로 이동해야 하고 만약 감금이 걸린 사람이 있다면 스팟 케어를 받거나 빠르게 풀어주어야 합니다. Try 단계에서 많이 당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카멘이 이유 없이 갑자기 사라졌다면 이 패턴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핑을 찍어주며 파티원을 찌르기 모션 쪽으로 유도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진 장판 패턴입니다. 장판은 도넛과 부채꼴 두 가지 랜덤으로 나오며 지진에 걸리거나 장판을 맞았지만 면역이 뜬 사람에게 마지막 후속타 어그로가 끌립니다. 후속타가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걸린 사람은 핑을 찍어서 서포트 케어를 해주어야 합니다. 일명 야마카시 패턴입니다. 카멘이 공중으로 발디딤을 하며 어글자에게 잡기를 시전합니다. 만약 잡히면 카운터를 쳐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패턴이 나오면 멀리 떨어지는 걸 추천합니다. 넉백 배기 패턴입니다. 피하기는 쉽지만 백 스텝 후 돌진 배기를 맞으면 멀리 날아갑니다. 지파 이후에 위험한 패턴입니다. 잡기 패턴입니다. 잡히지 않으면 패턴이 그대로 종료되지만 잡혔다면 후속 타격이 있고 후속 타격은 백 어택 위치까지 때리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안됩니다.
거대한 구체들이 붉은 달과 겹쳐져 하나로 정렬되고 있어.
카멘이 날아오르며 바닥에 떨어지면 카운터를 해야 합니다. 카운터 방향은 카멘이 기존 위치에서 떨어지는 위치 방향이 헤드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멘이 위로 올라 바닥 가르기를 2회 시전한 후 내려 찍고 어그로 쪽으로 피자 조각 안전지대가 생깁니다. 이 패턴이 나오면 최대한 모여 피해야 합니다. 전진배기 카운터입니다. 어글자에게 계속 전진배기를 하며 카운터가 나옵니다. 카운터 자체도 치기 쉽지 않지만 억지로 안 쳐도 되는 패턴입니다. 패턴 피하는 데만 집중해주세요. 두 번째 잡기 패턴입니다. 잡히면 카멘이 공중에 뜨며 어글자에게 돌격 전진합니다. 그 후에 백 어택 방향으로 와이파이 형태 공격을 취합니다. 보통 이 패턴이 나오면 카멘을 꼭 중앙 유도해주세요. 가끔 어글자가 잡기에 잡혀 중앙 유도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카멘이 랜덤 두 가지 형태로 바닥을 찌릅니다. 람머스 패턴은 어글자에게 바닥이 터진 후 안전지대가 생기니 보고 피해주시면 됩니다.
상어 패턴입니다. 카멘이 칼라로 감싸지며 검기를 발사합니다. 이때 모든 검기를 맞으시 바피증 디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최대한 맞으면 안됩니다. 검기를 모두 피한 후에는 서포트 케어를 받기 위해 모여줍니다. 그 후에 마지막 도넛 패턴을 피해주면 됩니다. 일정 시간마다 나오는 영역전개 패턴입니다. 화면이 회색으로 변하며 화면이 갈라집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속도 99% 감소 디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자리를 잡는 과정에서 평타 또는 스킬을 사용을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후에 카멘 주위 바닥에 첨벙하며 카멘이 검기를 날립니다. 총 랜덤 인원 4명에게 날리며 맞으면 즉사 또는 즉사급 데미지를 받습니다. 현재 파해법은 특정 직업을 제외한 인원은 시정으로 파해가 가능하며 팁으로는 시작 전 마우스 커서를 카멘 쪽 위치에 놓고 반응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첫 영역 전개는 6분 15초쯤에 나옵니다. 그 이후로는 약 2분 정도 후에 계속 나옵니다. 다음은 210줄 무력 패턴입니다. 가장 리트가 많이 나는 구간이며 이때부터 낙사가 가능합니다. 컷신이 끝난 후 바닥장판을 피해주시고 무력을 방해하는 총 4가지 손장판이 나옵니다. 손장판을 맞으시 낙사하거나 5stack이 쌓여 즉사할 수 있습니다. 4가지 중 어려운 2가지 패턴 파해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 방향으로 돌아가는 손장판입니다. 처음 시작 지점을 보고 돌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가장 위험한 패턴이며 이때는 캐릭마다 조금 파해법이 다르며 안쪽에서 피하는 것보다 살짝 바깥에서 피하는 게 좀 더 안전하고 피면기 또는 각성기로 패턴을 맞으면서 씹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스택이 이미 너무 많이 쌓인 상태라면 시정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두 패턴이 나오는 동안은 무력을 안하고 패턴 피하는 것만 신경 써주세요. 나머지 두 패턴은 눈으로 보면서 파해가 가능합니다. 자신 캐릭 스킬 분배를 잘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만약 무력화를 실패했다면 큰 데미지와 넉백이 발생합니다. 카멘에게 딱 붙어있을 시 낙사는 되지 않으며 줄어든 맵이 복구가 되지 않아 그 이후 플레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후 105줄까지 무사히 넘겼다면 6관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현재 어둠 게이지를 확인하고 컷신을 스킵할지 다 볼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유는 컷신을 보는 동안 어둠 게이지가 차게 되고 정산을 스킵할 수 있게 됩니다. 6관문에서 정산을 일찍 보면 에스더 게이지가 꽉 차 있더라도 히든 에스더 사용이 먼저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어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만약 정산을 보고 넘어왔다면 디버프 유무에 따라 컷신 스킵을 결정해야 합니다.
컷신 동안 팀원들과 배틀 아이템 상황도 공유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또 컷신은 2분 정도이며 모두 봤을 경우 어둠 게이지가 2칸 정도 차게 됩니다. 주의할 점은 어둠 게이지가 4칸 80% 정도 찼을 때 컷신에 들어가야 하며 60%에 70%에 들어가게 되면 모두 보더라도 6관 진입 시 바로 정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는 차라리 조금 더 채우거나 정산을 보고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컷신 후 게이지 상황입니다. 다음은 6관문 짤 패턴입니다. 대부분 기존 패턴이 강화되며 몇 가지 추가 패턴이 생깁니다. 빠른 잡기 패턴입니다. 범위 안 모든 플레이어를 잡으며 빠르게 무력화를 해주어야 합니다.
모두를 지키는 거야.
강화된 람머스 패턴입니다. 후속타 안전지대가 랜덤입니다. 연속 배기 후 야마카시 회전 배기를 합니다. 강화된 돌진 배기입니다. 돌진이 2회로 변경됩니다. 두 가지 발찍기 패턴입니다. 첫 번째 피자 안전지대가 생깁니다. 두 번째는 감금 패턴입니다. 빛성부 또는 스페이스바로 면역해야 합니다. 4단 찌르기 패턴입니다. 네 번째 찌르기는 카운터가 발생합니다. 카운터는 안 치는 걸 추천합니다. 강화된 빨강 파랑 장판입니다. 모양이 바뀌며 범위가 커집니다. 강화된 기모아 내려찍기 패턴입니다. 기존 패턴에 검은 구슬이 추가로 생기며 맞으시 지속적인 데미지를 받고 내려찍은 후에 검은 구슬이 터지기 때문에 터진 후에 진입해주세요. 다음은 히든 카단입니다. 공카단, 반카단 상관없이 히든이 발동되며 카멘에게 피해 감소가 생기면 잠시 사라진 후 다시 나옵니다. 이때 에스더를 사용하면 히든이 발동하며 긴 딜타임이 나옵니다.
이게 전부인가? 나의 기적군 카멘.
히든 에스더 이후 정산을 보게 되면 에스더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이때는 서폿이 케어를 꼭 해주어야 하며 만약 없을지 디버프가 끝날 때까지 생존 위주로 플레이해줘야 합니다. 보통 try 또는 성불 단계 파티라면 딜을 많이 못 넣었을 거라 짐작되며 8명이 모두 생존하지 않았다면 마지막 공카단을 사용해도 딜이 부족해서 클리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엘스터 게이지는 마지막 영전 후 많이 차며 마지막 공카단 사용 후 클리어 또는 실패로 나뉘게 됩니다. 오늘 공략은 여기까지이며 공략 영상이 늦었지만 마지막까지 이클립스 도전하시는 분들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내가 맞지.